너를 붙잡아야
아트TV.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트TV입니다. 자, 오늘은 저기 북쪽으로 버디들과 함께 피문어 해루질을 하러 와봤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버디부터 보시죠. 첫 번째 버디입니다. 해루질은 내 운명의 네이버 카페장인 믿고 보는 조가, 다같이 양박사. 해루질은 양박사, 양박사TV의 양박사죠. 자, 그리고 그의 버디 황사장입니다. 아주 실력이 좋은 황사장, 오늘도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멤버죠. 양박사가 아닌 짭박사. 짭박사인데 실력은 짭이 아니죠. 저 보시다시피 저런 신기한 광경을 보여줄 만큼 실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저 보시죠. 망태기가 도대체, 씨알이 도대체. 자, 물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대물을 만났던 겁니다. 자, 이 컬을 하고 뭔가를 발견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보는데, 자, 이렇게 내려갈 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 씨알이 한 6kg, 7kg 정도 생각했습니다. 근데 갈고리를 걸자마자 이제 이 묵직함이라고 해야 되나? 대물에 대한 묵직함. 뭐 처음 느껴보니까, 촌놈이 이제 처음 느껴보니까 굉장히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죠. 이거 다리 하나를 들고 지금 화면에도 다 잡히지가 않아가지고, 와, 이거 양박사 TV에서만 보던 건데, 이거 진짜 화면에 다 잡히지도 않고, 이건 뭐 어때, 망태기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도 지금 굉장히 멘탈이 나가가지고 지금 이카고 있는데, 어쨌거나 뭐 배운 대로, 어설프게 배운 대로 대가리부터 해가지고 막 쑤셔 넣고 있습니다. 근데 억지로만 넣어서, 그래도 다행히 피문어 조과망을 큰 걸 이제 특대 사이즈를 하나 가져와가지고 다행히 그래도 한 마리 넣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네요. 자, 이날 처음에 입수할 때 그 양박사가 저보고, 아트, 너 이거 조과망 하나 갖고 되겠어? 이렇게 하길래, 야, 한 마리만 잡으면 되지, 뭐 두 마리 세 마리 잡을 일이 있겠나, 설마 한 마리도 잡겠나, 이 생각을 했는데, 그죠? 자, 한 마리의 대물을 잡고 난 다음에 버디가 안 오길래 주위를 살펴보니까 버디가 저한테도 안 그래 쌍라이트를 계속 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긴급히 달려가 봅니다. 달려가서 그 동생인 이제 짭박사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총 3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는 깔끔하게 잡았지만 나머지 2마리를 이제 양쪽 굴에 있는데 같이 좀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과망을 이렇게 바위 위에다가 올려놓고 벗어놓고 이제 들어가야죠. 원체 버거우니까. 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안에 두 마리 더 있다고요?
자, 이렇게 브리핑을 듣고 난 다음에 저도 이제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보니까 하나는 그 뒤쪽 그 바위 틈 사이에 짜부라져 있고, 그래서 일단은 보이는 대로 먼저 이렇게 갈고리로 한번 대봅니다. 근데 사이즈가 원체 크다 보니까 이게 뭐 참 그렇습니다. 지발로 나오기 전까지는 강제로 제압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생과 같이 수시로 한다. 교대로 계속 내려가면서 이렇게 문어를 괴롭혀 봅니다. 그래서 알아서 나오기만을 좀 이렇게 간절히 좀 바랬지만은, 저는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임의로 판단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는 이제 사전에 이제 문어 주인한테 물어보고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laughs> 좀 급한 마음에 제 생각에 임의대로 판단하고 먼저 이제 문어를 그냥 소분해서 빨리 이제 그걸 잡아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다리 하나씩 뜯기로 이렇게 저 혼자 그냥 제 것도 아닌데 막 그렇게 생각을 했죠. 아, 이렇게 하니까 괜히 또 굉장히 미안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와서 보니까
그냥 잡으라 그랬어요? 그냥 잡으라고? 쏠.
자, 그렇게 동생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자, <laughs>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어차피 다리는 뜯겼고 뭐 이게 서로 스타일이 좀 이렇게 사인이 안 맞아서 그런 건데 어쩌거나 좀 미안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넓적한 돌 저기 구석탱이에 진짜 모서리에 그 대물이 한 마리가 떡 붙어 있습니다. 아, 이게 팔을 몸을 거의 반 정도 넣고 이렇게 팔을 넣으면 간신히 이제 만져지는 그런 느낌인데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렇다고 뒤쪽 굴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괴롭혀 봅니다. 막 앞쪽에 거 나머지도 잡아야 되고 막 진짜 총체적 난국이네요. 자, 이렇게 버디와 그냥 뜯어서 소분해서 빨리 회수하기로 그렇게 마음먹었습니다. 왜냐면 이게 시간이 편집해서 그렇지 굉장히 조금 좀 잡아먹었습니다. 초반 시즌 뭐 이래 입수 초반인데다가 너무 힘을 빼는 것 같아서 동생도 좀 미안해서 그런지 뭐 빨리 회수하자, 뭐 더 이상 시간을 끌어봤자 우리한테 도움이 될 게 없다, 빨리 잡고 다른 것도 잡으러 가야지 하면서 요렇게 교대로 올라가서 문어를 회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앞쪽 굴에도 보니까 다리 하나가 떨어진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앞쪽 굴, 여기 이쪽 굴에다가 보니까 다리 하나가 있길래 이것도 깨알같이 회수합니다. 뭐 이렇게 막 주워 담아야죠. 빨리빨리 하고 이제 다른 데도 치러 가야 되니까. 자, 그렇게 동생이 보니까 굉장히 파이팅 넘치게 하고 있는데, 와, 꽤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하니까 마무리를 짓고 싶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저는 위쪽에서 이제 그 회복 호흡을 하면서 준비 호흡을 하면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위급 상황 시에 그래도 도와줘야 되죠. 자, 그리고 다시 내려가 보니까 이제 문어가 어느 정도 뜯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끄집어내서 올라옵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이거 보니까 이제 마무리로 이제 동생이 마무리를 해서 왔는데 이제 너덜너덜하지만 그래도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자, 그리고 또다시 마지막으로 이제 앞쪽에 있던 그 대물을 확인하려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 보니까 이제 뭐 간신히 만져지기는 만져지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생 보고 이거는 그래도 다리 하나가 뜯겼으니까 데미지가 있으니까 갔다가 다시 와보자. 그러면 나올 자, 이렇게 못 잡은 거는 킵해놓고, 그리고 두 번째 저의 이제 대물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조과망을 떨어뜨리고 이렇게 딸딸이가 아니고 이렇게 눈뽕을 칩니다. 그 동생한테 빨리 좀 와달라, 대물을 발견했다, 같이 좀 잡자, 무섭다, <laughs> 이렇게 좀 도와달라, 뭐 총체적 난국이죠. 자, 이렇게 조과망을 떨어뜨리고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보니까 바위 틈 사이인데 포지션이 좀 애매합니다. 이게 또 덱발인 줄, 뭐 몸통인 줄 알고 또 걸었는데 보니까 다리였네요. 원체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게 몸통인지 다리인지 뭔지 뭐 알 수가 없네요, 이게. 그래서 보니까 이게 아마 아우, 이 주둥이 쪽에 이렇게 걸었는데도 빨판힘이 원체 세다 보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올라보니까 다행히 그래도 동생이 같이 따라서 내려가 봅니다. 교대로 이렇게 또 내려가면서 또다시 이제 총체적 난국. 동생도 지금 뭐 벨트를 풀고 조과망은 떨어지고 자기도 이제 내려가서 문어를 괴롭히고 올라오네요. 와, 진짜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한 마리만 발견해도 이렇게 힘드니까, 와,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고 진짜 대단하네요. 자, 다시 한번 느끼지만 진짜 양박사하고 이렇게 대물 사냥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와, 이거를, 와, 저는 막 하루에 한두 마리만 잡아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걸, 어우, 이날은 진짜 또 마릿수로 나오는 바람에 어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와, 뭐 하나 쉬운 게 하나도 없죠. 이렇게 동생과 저와 이렇게 교대로 내려갔다 올라왔다 합니다. 그래서 동생이 조금 힘들어 하길래 저보고 이렇게 다리를 좀 들으라고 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아, 계속해서 얘 수심도 좀 꽤 있는데다가 내려가니까, 아, 근데 내려갔는데 잠깐 얘기한 사이에 문어가 어디 가고 없네요. 아씨, 큰일 났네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조과망을 들고 올라와서 이제 문어를 넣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자, 이렇게 조과망에다가 예, 뜯어온 다리는 넣고 다시 보조 렌턴을 켜고 이제 포인트에다 던져 놓습니다. 그래도 문어를 끝까지 찾아야죠. 이렇게 내려보냅니다. 내려보내니까 동생이 쭉 내려가가지고 다행히 먼저 이제 문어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이팅 넘치게 쑤시고 있죠. 그래서 저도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따라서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 보니까 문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틈 사이에 있는 문어를 잡아서 올립니다. 빨판 뜯기는 소리가 아주 명쾌하네요. 이렇게 끄집어 올립니다. 아따, 이거 사이즈가 정말 좋죠. 온전하게 잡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서 갈고리랑 조과망을 회수합니다. 회수해서 나머지 잔여물들을 넣어야죠. 그리고 다음 포인트 이동하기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 아, 이거 문어를 발견할 때마다 이것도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
자, 동생과 잡고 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너무 버겁다. 이제 이대로 계속해서 포인트를 탐색하는 거는 힘들다. 밖에 나가서 일단은 뭐 조과를 놔두고 오자. 뭐 이렇게 해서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면서 아까 전 놓친 문어나 한 번 더 보고 가자. 확실하게 있는 것부터 찾는 게 더 낫지 않겠나 해서 이렇게 아까 전에 놓친 문어를 다시 한 번 더 찾으러 와봅니다. 조과망을 떨어뜨리고 동생도 한번 내려가고 저도 이렇게 내려가서 하는데, 와, 이게 조과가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지금 둘이 합쳐서 뭐 100kg가 넘는 건 당연한 거고, 일단은 굉장히 너무 무겁기 때문에 이동하는데 불편하고 탐색하는 것도 너무 여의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넣어서 확인을 해봅니다. 해보니까 이렇게 넓적한 돌 틈 사이에 저기 구석탱이에 한 마리가 있긴 있습니다.
만져지네. 붙어있어, 완전.
그래서 동생 보고 만져진다. 그래서 갈고리도 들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것도 힘드네요. 그래서 떨어뜨려 놓고 주변에 있는 바위부터 이렇게 좀 치워봅니다. 공간을 확보하고 내려가서 이렇게 갈고리를 들고 여기 틈 사이에 있는 거, 모서리 쪽에 틈 사이에 있는 거, 요쪽에 눈에 보이는 요쪽에 요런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있는 걸 계속해서 찔러봅니다. 괴롭혀서 저는 이제 뒤쪽으로 빼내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는데 하고 이제 뒤에 보니까 슬금슬금 나오더라고요. 이제 빨판 보이죠? 희한합니다. <laughs> 말귀 알아듣는 것 같네요.
뒤로 나왔어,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나왔다고, 뒤로. 나왔다고, 나왔다고.
자, 이렇게 동생한테 몇 번 얘기하고 저 있다, 빨리 좀 내려가라, 힘들다, 좀 내려가봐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동생이 결국에 말귀를 알아듣고 이제 내려가네요. 자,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진짜 사인이 딱 이래 자주 했었으면 그래도 했던 사람이면 이래 이제 눈치 까고 하겠는데 아직 스타일을 서로서로 잘 모르다 보니까 맞춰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서 동생이 힘들게 하고 있을 때 제가 옆에서 좀 앞에서 찔러주면 뒤로 좀 더 문어가 더 빨리 나갈 것 같아서 이렇게 계속해서 후까시를 줍니다. 막 똥꼬를 이빠이 찌르죠. 막 갈고리 갖고 막 이빠이 찔러갖고 동생이 쉽게 빼낼 수 있도록 하는데 여의치가 않네요. 그러다가 조금 있다 보니까 희한하게 또 앞쪽으로 나옵니다, 문어가. 그래서 동생 보고 피니시를 하라. 자, 문어가 못 버텼는지 나왔네요. 깔끔하게 그래도 굉장히 성합니다. 다리 하나 떨어진 거 말고는 거의 뭐 흠집이 없네요. 아따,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엄청나죠? 와, 저런 게 저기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그리고 또다시 <laughs> 조과망을 주워서 또 넣어야 돼. 넣긴 넣어야 되는데 어디 들어갈 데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진짜. 와, 이게 도대체 몇 개야, 몇 마리야 도대체. 와, 엄청나죠, 조과망이.
이거 차에 갖다 놓고 가야 돼, 나 안 돼.
자, 이렇게 동생이 도저히 안 되겠다. 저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차에서 나가서 차에다가 뭐 두고 오든지 다시 한 번 더 재정비를 하고 오자 이랬는데, 이게 아마 나가다가 또 한 마리를 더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 완전 멘탈이 <laughs> 탈탈 털리네요. 완전 진짜. 와, 이게 갈고리질도 계속 하다 보니까 아구의 힘이 이제 없어서 그런지, 아, 이것도 막 다리 잡고 있는 것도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이게 문어가 굉장히 버겁고, 아, 이거 완전 진짜 와, 대물 진짜 퍼레이드. 와, 진짜 총체적 난국 진짜. 와, 진짜 힘드네요. 와, 노가다가 따로 없네요 진짜. 와, 감당이 불감당이 진짜. 옆에 그 양박사랑 황사장이 있으면 좀 도움을 요청했을 것 같은데 너무 떨어져 있어가지고. 자, 드디어 이제 밖에 나가서 재정비를 하고 세 번째 포인트로 옵니다. 마지막 포인트죠. 근데 또 동생이 또 호출을 합니다. 그래서 불이 나게 뛰어가 봅니다. 가보니까 굉장히 그 애매하고 진짜 까다로운 이런 포인트 위치에 이제 대물 한 마리가 또 있습니다. 또 게다가 또 수심이 얕아가 아시죠? 또 부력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이게 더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부력이 세다 보니까 내려가서 이제 잡긴 잡아야 되고, 그래 동생과 저와 이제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이제 해봅니다. 또 이렇게 괴롭혀서 나오게끔. 근데 사이즈가 보시다시피 또 엄청납니다. 그래서 동생하고 저랑 같이, 동생이 지금 갈고리로 걸어서 못 들어가게, 이게 보니까 굴이 좀 깊고 바위가 크다 보니까 한번 들어가면 빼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다리도 잡고 몸통도 다리 갈고리로 걸어가지고 이렇게 교대로 이렇게 괴롭혀 봅니다. 들어가려고 하면 끄집어내고, 들어가려고 하면 끄집어내고 이렇게. 아, 진짜 보기만 해도 힘드네요 진짜. 아, 황 사장이랑 그 양 박사는 어디 갔는지, 아, 보이지도 않고 진짜 <laughs> 미치겠네 진짜. 와, 이것도 세 번째 포인트 들어가자마자 지금 익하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 시작하자마자 왜 이러는지. 약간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아니 첫 번째는 꽝 쳤지만 두 번째 포인트, 세 번째 포인트 진짜, 아, 들어가자마자 지금 너무 노가다래 가지고 이게, 와, 진짜 너무 힘드네요 진짜 이거. 와. 자, 이렇게 세 번째 포인트, 그러니까 마지막 포인트에 들어가자마자 대물을 발견했지만 랜턴에 보시다시피 뭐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지금 랜턴에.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얼마 하지도 못하고 걱정이 태사하네요. 이렇게 계속해서 동생과 주구장창 내려가서 이제 끈질기게 달라붙어서 못 들어가게 막고 이렇게 땡겨 올립니다. 자, 이곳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대물이 원체 많기 때문에 절대 버디가 없이는 뭐 혼자서 하실 일도 없겠지만 진짜 뭐 2명, 3명, 4명은 이제 기본으로 가셔야, 한 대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절대 혼자서는 잡기가 쉽지 않다는 거. 거의 못 잡는다고 봐야죠. 저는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이런 포지션에 있는 문어를 이런 거를 뭐 어떻게 혼자 어떻게 잡나. 뭐 <laughs> 너무 흥분하지 말고 일단 어쨌거나 제가 이렇게 당기고 있는 사이에 동생이 내려가서 빨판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문어를 들어 올리는 데 성공합니다. 사이즈 보십시오. 와, 그리고 나머지 다리까지 회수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콤바인망을 벌려서 이렇게 문어를 넣습니다. 아따, 시작하자마자 대물 빨판 크기 보십시오. 아, 잡으면 무조건 대물이야. 와, 이런 걸 혼자서 어떻게 잡지? 와, 저는 못 잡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까 전같이 첫 포인트 같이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그냥 얻어 걸리는 거 이런 거는 뭐 개꿀이지만. 자, 그리고 양 박사가 긴급히 불러서 다 같이 모입니다. 모여서 보니까 두 마리가 바위 밑에서 요즘 뭐 짝짓기 계절이죠, 그죠? 남자도 짝짓기를 남자란다. 사람들도 짝짓기 하지만 짝짓기 계절. 그리고 두 마리 세 마리가 아까 전에 보니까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세 마리가 같이 경우 있는 그 쓰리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요렇게 두 마리가 짝짓기 하는 경우도, 뭐 개소리 하지 말고 어쨌거나 그 중에서 작은 거 작지 않죠. 그 한 마리를 양 박사가 아까 건져 올렸고, 그리고 또다시 그 대물을 한 마리 또 건져 올립니다. 아, 사이즈가 겁나 큽니다, 이거. 이게 그 양 박사의 그 기록이죠, 기록. 와, 34kg인가 뭐 하여튼 뭐 어쨌거나 <laughs> 저와는 거리가 먼 무게죠. 뭐 둘이서 이래 만나가 이래 지금 막 문어랑 같이 세 명이서 막 이래 하고 있습니다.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막 이래 붙어가지고 막 통할 것 같습니다. 뭐가 짜릿짜릿하고 뭐 자기들만의 뭐 그런 게 있겠죠. 어쨌거나 <laughs> 축하합니다, 양 박사 기록해서. 자, 오늘 이렇게 양 박사 그리고 그의 버디들 때문에 이렇게 즐겁게 해루질했습니다. 정말 신세계네요. 제가 잡은 문어는 문어가 아니었다. 정말 대물들 퍼레이드였고 정말 소중한 경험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뜻깊은 해루질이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어떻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